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민군 이십사 시 이 시간 진행을 맡은 강리혁입니다. 오늘도 전 북한군 호위사령부에서 간호장교로 근무하던 최유진 씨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뭐 매번 똑같은 인사만 올려가지고요.
<laughs>
어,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인사는 또 새로운 소식, 더 재미있는 소식을 전달해 주는 게 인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음, 앞으로 더 재미있는 이야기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 예, 많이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우리 유진 씨가 어, 장담컨대 재미난 이야기로 또 그리고 실감 있게 들려주시겠다고 하니까 오늘도 또, 어, 재미나게 예, 들려주셨으면 하고요.
<laughs> 네. 네. 네.
전 시간에 이제 양성반에서 교육받던 이야기를 들려주셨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제가 궁금한 한 게 생겼어요.
네.
저도 양성을 받아봤잖아요. 저는 군관학교에서 이제 교육을 받아봤는데 군관학교에서 교육을 받을 때도 공부만 하고 뭐 교육만 받은 것이 아니라 막 일도 많이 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양성반에서는 교육만 받는지 또 다른 일을 하는지 좀 궁금해졌어요, 제가.
아, 군인들이 그 한 가지만으로 충족할까요? 절대로 안 되죠. 다방면적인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이 먹을 것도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가지고 공부를 하는 학생들을 농장에다가 보내가지고 막 전투를 해가지고 소채를 채가지고 오고 이제처럼 가을 거디 할 때 옆에서 도와주면 우리가 조금 챙겨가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네.
잠시만요. 이제 전투라고 하셨죠, 이제?
우리가 다 그런 것도 서채 전투라고 하죠.
아, 그 서체 전투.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 서채가 아니고 채소 전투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네. 아, 확실히 북한에는 전투가 많아요.
전투 없이 못 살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서체 전투.
사실 이 서체 전투, 채소 전투 이렇게 하면은 제가 체면이 약간 좀 깎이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데 뭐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라면 뭐 제 뭐 인격쯤이야 뭐 제가 감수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유,
<laughs>
유진 씨 만나가지고 사 년 만에 전투라는 이야기 처음 들어봤어요, 또.
네, 네, 네. 아, 진짜요?
네.
아, 왜 전투라는 말이 나 많잖아요. 세초전, 아니 뭐 이제처럼 채소 전투, 도적질 전투, 뭐 이렇게 군대에서 잘 쓰는 거는 이제 각이 나고 뭐가 나는 전투, 뭐 이런 뭐 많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처음 들어봐가지고 제 강의를 갔을 때, 어, 제가 강의를 가서 불을 끈다, 어, 부, 이제 불을 죽인다.
네, 네네.
우리 한국은 불을 끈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불 죽이지.
북, 예, 북한에서 죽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야, 너네는 다 죽이냐? <laughs> 하는 생각이 나요.
아니 불을 그냥 후 하고 죽이는 거지.
예.
후 불이야 이렇게 깜빡이를 끄다 켜졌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불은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쵸, 불 죽이라 이러잖아요.
네네네.
예, 야, 전기불 죽이라 이러는데 한국은 불을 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북한은 너희들은 다 죽이냐 무조건 <laughs> 이러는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죽어야 다른 사람이 살죠.
네.
제가 지금, 지금 미치한지는 게 제가 이제 소채 전투라고 나갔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무전투 나갔어요.
아,
무하고 배추가 그때 긴 이렇게 가을철이 돼서 거, 가을거리 할 때 됐는데
그러니까 전투에서 또 갈리네요, 그게.
네, 무, 뭐 이제처럼 무조라고 배추조를 이렇게 갈라놨는데 네.
예. 예. 예.
다행히 저는 영광스럽게도 무조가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배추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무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딱 깎아서 그 터밭에서 이렇게 칼, 근데 북한에서는 그런 게 없잖아요.
아, 그래요? 음.
칼을 깎아 먹는다는 게 없고 그냥 무를 씻혀다가 이빨로 이렇게 뜯어 껍데기를 버리고, 근데 그 껍데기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제기차게 해갖고 막 버리잖아요.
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앉아서 먹고 터밭에서 막 그렇게 촬영 누가 제일 많이 차는가 하면서 제기차기 하고.
어? 여성분들도 제기차기를 해요, 그거 가지고?
아니 말타기도 하는데 왜 제기차기를 못해요?
어, 제기 좀 차셨겠네요.
아, 지금쯤을 차라고 하면 한 두 개 정도? <laughs>
<laughs> 그래요? 네. 두 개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두 개 정도는 무 먹은 김에 좀 약간 열받아가지고 한 열 개 정도 찼는데 이제는 약간 좀 헛다리를 좀 많이 차더라고요.
음, 네.
제가 오죽했으면 군대 때 그 무 터밭에서 축구를 했거든요.
아, 네. 네.
여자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런데 저희 지휘관들이 나보고 하는 소리가 야, 너는 볼을 차는 게 아니라 사람을 차고 있다.
네.
<laughs> 저 나를 다시는 볼 채우지 않겠다고. 왜냐면 내 발인데 걷어찬 애들이 다리에 다 멍이 들었다.
네. 우리 유진 씨가 무로는 열 개를 찾는데, 군대 때는 지금은 두 개 정도로 만족하다고 하시고요.
네, 네.
사실 젊었을 때, 어, 호랑이 못 잡았다, 봤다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아, 저도 호랑이쯤은 못 잡아보고 토끼는 잡아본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학교 때 토끼를 잡은 기억이 나네요.
음.
저희 아빠랑 오빠랑 소심한 분이라 짐승을 못 잡아요. 근데 저희 친구들이 학교 때 동창들이 저보고 야, 토끼를 잡는 방법을 알려줬거든요.
아,
뒷다리를 이렇게 딱 들어서 뒷다리를 딱 들면 토끼가 머리가 꼭 이렇게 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요 귀하고 목 사이를 이렇게 손으로 내리치면은 토끼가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가라데.
네. 그래서 시범적으로 딱 들고서 이렇게 하고 내리쳤는데 제 팔이 너무 힘이 없으니까 안 죽더라고요. 그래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것도 안 죽는데 왜 죽냐고 했더니 나보고 힘이 없다고 소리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도전을 하다가 실패하긴 했는데 아, 여자니까 안 되더라고요, 사실은.
음.
그래 그런 적도 있었는데 사- 저희가 무전투에 이렇게 나갔을 때 제가 무를 이만한 무인가 이렇게 약하고 저도 이렇게 몸이 약하잖아요.
네.
그래서 약한 무만 좋아하거든요.
네.
네, 이렇게 통통한 무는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약하고 긴 무를 세 개를 먹었어요, 제가. 세 개를 먹었는데 물배가 지금 배에 가득 찼거든요, 지금. 그리고 저녁에 딱 갔는데 그날 저녁에 무하고 배추를 섞어서 이렇게 볶음밥을 해줬는데 그 볶음밥을 이만한 그릇에다 하나 텅 먹었어요. 그리고 또 누룽지가 앉았잖아요.
네.
누룽지도 다 먹었어요, 제가. 근데 누룽지를 먹기 전, 그 도전하기 전까지 지금 여기까지 딱 찼거든요. 근데 오늘 이 시간이 지나면 저걸 내 못 먹겠다 하는 생각에 갑자기 저거 안 먹으면 후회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 먹었어요, 그냥. 다 먹었는데 진짜 여기까지 딱 찼거든요. 그래갖고 움직이지 못하고 가만히 이러고 앉아 있었거든요, 제가.
아니, 지금 이자 <laughs> 우리 유진 씨가 몸이 약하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지금 보면 몸, 진짜 몸이 약해요.
네. 네.
북한에서도 그렇게 약했어요, 지금처럼?
지금보다는 더 약했죠.
아, 좀 더 약했다고요?
키가 육십, 그때 상황이 육십오에 몸무게가 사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됐으니까요. 오죽했으면 저보고 태풍 일 호라고 했겠어요.
아, 그럼 그 뭐, 몸에 그 많은 걸 드셨다고요?
네. 네. 섭취가 가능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아니, 글쎄, 소화를 못 시켜서 문제죠.
소화를 시켜요, 그걸? <laughs> 저는 누룽지라고 하면 배에 가서 불잖아요, 그게 또.
네. 네, 군대다가 제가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어차피 배 안에 지금 물이 가득 찬 상황이에요.
아, 무는 소화제니까.
네. 근데 여기까지 딱 채우고 나니까 그 다음에 짜증이 나더라고요. 갑자기.
네.
그리고 딱 여기까지 차니까 아, 배고픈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하랴. 이 생각이 갑자기 딱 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러고 앉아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기우뚱기우뚱 하는데 애들이 저보고 야, 군중문화 시간이야.
네.
빨리 놀러 가자 하는 거예요. 움직이면 말이죠. 몸이 여기까지 찼는데. 그래서 겨우 일어나가지고 뚱기뚱기 하고 가다가 끝내 문 앞을 딱 넘어서는 순간에 몽땅 오바이트 다 해버렸어.
아이고, 그 아까운 걸.
그 다음에 제가 눈물 찔끔찔끔 흘렸다는데요.
네.
어찌게 저, 뭐, 저 아까운 걸 저렇게, 이렇게 소비를 하다니 하고, 그래서 그 다음 날에는 아예 저축식으로 누룽지를 싹 가져다가 어디다 감춰놨다가.
네.
<laughs> 제가 좀 뭐,
아, 제가 했다, <laughs> 제가 그 아까운 걸 했잖아요.
네.
우리 남자들은 군에서 술 먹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네, 맞아요.
소주 먹기가. 그래서 이게 소주 먹다가 흘리잖아요. 조금이라도.
네, 네.
그러면 이 아까운 걸 하면서 주- 바- 이제 혀로 막 모, 이제 모았거든요. 그걸 흘린 것을 빨아서.
어, 그런 거 몇 번 봤어요, 저도. 네. 그래, 사실 군대 때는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저희들도 사실 배가 고픈 게 기본이 아니고, 어, 사람들이 그렇더라고요. 집에서 있을 때는 밥 외 그 외 간식을 많이 먹잖아요.
네네네.
근데 군입질을 많이 하던 애가 군대에 딱 나와서 밥에만 얹혀 살다 나니까 그거를 충족을 못 하니까 그냥 더 허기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어, 많이 그런 게 그냥 먹고 싶은 거예요. 아무거나 다. 몸은 너무 약해가지고 나보고 태풍 일어 태풍 일어 했는데 왜 나보고 태풍 일어라고 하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저보고 이러더라고요. 바람이 불면 날아간다고.
음.
그래 오죽했으면 제가 신병 때 달리기를 했는데 맨몸으로 뛰니까 서른 명 뛰었는데 이십팔 등으로 제가 들어왔고 또 몸무게를 딱 쥐어서 달리기를 시켰는데 제일 먼저 들어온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소대장이 하는 소리가 아, 유진 씨는 몸무게가 약하니까 바람에 밀려서 이십팔 등으로 들어왔구나.
아, <laughs> 그러네요. 네.
네, 그러니까 중량을 채워주니까 제 발로 뛰네요.
아, 그러니까 그 훈련 때나 달리기 할 때 그냥 무거운 짐을 메고 뛰어야 되겠네요, 그냥.
네, 그래야 저는 뭐 성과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내 몸이 바람에 비해서 좀 약하구나라는 거 그때 깨달았어요.
지금은 어떠세요?
아, 지금은 좀 자신 있어요. <laughs>
<laughs> 지금도 짐을 좀 지고 다니셔야 되지 않나요?
짐을 지, 아, 이런 컵 정도 하나 더 추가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컵 정도?
네, 지금 약간 좀 살이 좀 쪄가지고요.
네. 네. 어, 저도 한국에 와서 이제 살이 좀 쪄가지고,
네, 사실 북한의 로망이 여자들이 살찌는 거잖아요.
네, 저도 그랬어요.
이렇게 촥 살찌고 기부인택처럼 여기에다 귀걸이, 진주 귀걸이 촥 하고 이렇게 배랑 이렇게 삼겹으로.
음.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하는 게 여자들이 소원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제 어떻게 하던가 나가서 살찔 것이다 하고 고민을 해가지고 중국에 와서 이만큼 살쪄버렸어요. 한국에 오니까 살찐다는 문제는 없어지고 다 다이어트, 가는 곳마다 다이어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지? 우리는 살찌는 게 소원인데 여기는 다이어트. 근데 일단 살찌니까 그걸 빼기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매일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 약을 한 세 가지, 네 가지를 먹었는가?
음.
네, 그렇게 해서 한 달 동안 열심히 운동해서 조금씩 빼기 시작하는데 아직도 좀 더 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
<laughs>
저는 살이 쪘는데, 저도 한 칠 킬로그램가 쪘어요.
네.
한국에 와서.
네.
제가 한국에 올 때 몸무게가 사십팔 킬로그램.
아, 진짜요?
네, 사십팔 킬로그램로 왔어요.
저보다 일 킬로그램가 더 작네요.
네.
태풍 일 호가 아니라 태풍 이 호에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사십팔 킬로그램였는지 한국에 와서 한 칠 킬로그램 정도가 쪘는데, 살을 빼고픈 생각이 없어요, 저는.
네. 아, 진짜.
음.
남자들은 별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여자들이 다이어트 시대라 음. 내가, 내가 혼자 뚱뚱하다면 약간 좀 이렇게 위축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자들은 그런 자랑이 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나도 한때 저런 몸매였는데 지금에 와서 이러고 보니까 제가 좀, 아, 막 이상하더라고요. 약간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약간 뭐 토돼지라 하기보다도 애기 돼지.
아, 아, 지금도 입으세요. 괜찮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안 늘 듣던 소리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유진 씨가 특히 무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음.
무가 달큰하고 제가 왜 무를 좋아하는지 제가 무기처럼 생겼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어, 배추처럼은 안 생겼고.
배추는 이렇게 화다다하게 생겼는데 저는 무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음. 아, 그래서 무 중에서도 길쭉하게 예쁜 것만 골랐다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한 게 콩나물 고사리, 무, 가지, 오이 이런 것만 좋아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도 야, 너 뭘 먹고 그렇게 자란? 사실 북한 여자치고 제가 키가 좀 크잖아요.
음.
뭘 먹고 자란 학교 저 콩나물 먹고 자랐어요. 아직도 당당하게 큰 소리 외치거든요.
네.
네.
자, 이제 무전투, 이제 배추전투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그 군에 이제 장교표를 받고 이제 군생활 할 때 우리 항상 그랬잖아요. 우리 장군님께서는 쪽장과 제이업을 드시면서 이제 단, 예, 철령을 넘나든다고 했잖아요.
제기밥은 무슨 말라빠지. 오, 네.
노래까지 만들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한때 뭐라고 했냐면, 야, 우리 장군님 먹는 제기밥 먹어봤으면 장군님은 제기밥을 드시는데 어떻게 저렇게 배 나올까?
네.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로마 꿈이 진짜 저 장군님처럼 배가 나와봤으면, 예, 진짜 꿈이었거든요.
맞아요. 그게 로망이잖아요. 네.
근데 한국에 와서 살이 좀 찌니까 그것을 빼겠다고 다이어트를 하시고 지금, 네, 좀 반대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도 이제 무전투 많이 했는데, 예, 무 이제 전투 나가게 되면 저희들은 남자들이니까 이제 자루가 아니에요. 예, 큰 이런 걸 지고 거기에서 지고도 이렇게 머리 푹 숙여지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도 한쪽에는 기다란 무가 있어요.
네.
한 손에는. 예, 그, 예, 그렇죠.
그때밖에 먹을 수가 없잖아요. 네.
이제 서대나 중대 가져 올라가게 되면 못 먹게 하잖아요. 또 이제 조정해야 된다고.
네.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면서 배를 쳐야 되니까 무거운 짐을 이렇게 메고 입으로 먹으면서 한쪽으로.
네.
예, 그렇게 다니던 생각이 나요.
저는 무철에 나갔을 때도 있고 그다음에 또 콩, 콩 갈거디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 콩청대 맛죽이죠, 완전히.
예,
콩청대를 해먹고 저는 그때 깜짝 놀란 게 콩청대를 해먹고 나니까 그걸 숨기려고 저는 그 콩청대를 해먹은 걸 숨기려고서 그걸 다 지금 밀폐를 해버렸거든요.
네,
뭐 구워 먹은 다음에 친구 몇몇이 모여서.
음.
근데 들통이 난 게 입에 수검대기 묻어.
아, 네.
들통이 나서 서대장한테 엄청 그때 혼났던 일이 생겼고요. 그리고 고구마 전투하고 땅콩 그 이제 참 땅콩 캐러 갔는데 저는 땅콩이 위에 열릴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땅콩이 바닥에 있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땅에.
네.
저는 그때 고구마도 저는 나무에 매달린 줄 알았어요. 근데 그 고구마도 땅 속에 있더라고요.
아, 오, 양강도는 이제 어찌 땅콩이나 고구마 없으니까요.
고구마도 없어요.
아, 그렇구나.
땅콩도 없고. 그래서 저는 땅콩 전투 나갔는데 터밭이 맹풀인데 땅콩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앉아있다가 야, 이 농사도 정말 안 됐네. 더럽게 안 됐다고.
네.
땅콩도 없는데 무슨 걸 가을거디 하라는 거가 하고 앉아서 짜증을 냈어요.
음.
그랬더니 애들은 근데 계속 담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
그래, 새파란 풀밖에 안 보이니까.
자네는 정말 잘 보인다 해갖고 애들이 앞에 가서 그 애들이 입이 고랑을 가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쪽에서 가다가 잘 캐는 애들 고랑을 가로질러 가지고 그 앞에 가서 앞만 봐도 하나도 못 캔 거예요.
예.
그랬더니 너는 빈바구니 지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하냐고 해서 땅콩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했더니 야! 땅콩이 위에 있냐 아래에 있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요? 하니까 아래에 있대요. 그래서 아니 땅콩이 위에 달리는 거 아니에요? 했더니 저보고 저 무식한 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식한 게 아니라 땅콩을 보지 못해서 그럽니다 하고 고아됐거든요. 화가 나가지고.
줄땅콩인가 하셨죠? 줄땅콩이 이렇게 줄 올라가는 것처럼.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다음에 열받은 김에 막 이렇게 잡아당겨 갖고 툭탁 덜어가지고 딱딱 뜯었는데 그 땅콩 처음 봤잖아요.
음. 네.
흙이 잔뜩한 그 땅콩 주머니 안에다가 이렇게 쑤셔요. 그 이만큼씩 뻑뻑뻑 바지 주머니도 이렇게 불어나게 해가지고 저녁에 먹느라고 가서 먹으려고 했더니 비려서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 다 버렸어요 그거.
아유, 고아까운 걸.
못 먹겠더라고요.
음.
비려가지고. 그러니까 배고프자면은 모르는 상황이죠 그때 보니까.
어, 저희도 이제 콩, 콩 이제 그 북- 북한에서 지금 콩을 많이 심으라고 하잖아요.
네네.
군대에다 대고 그러면 군인들한테 콩비지 먹여야 된다고.
네.
근데 뭐 실제로 생산을 하게 되면 군인들한테 돌아가는 건 없고 실제로 뭐 중대 정치단이 책임을 지잖아요.
네. 네.
정치단이 이제 뭐 상급들한테 뇌물로 주고 뭘 어떻게 하면 군인들이 실제로 못 먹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 계획을 하겠다고 군인들이 그 가을철에 콩청대 한 번을 못 먹어요.
네. 맞아요.
예, 콩청대라고 하게 되면 우리 콩 그냥 집채로 있는 거 불 붙여가지고서 이렇게 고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병사 중에서 신, 신입병사가 너무 먹고 싶으니까 그 이제 서대 이제 쫙 늘어놨잖아요. 그 단을 이제 두 개를 내다가 먼저 해먹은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부서대장이 알았어요.
아.
그래서 새벽 한 시인데 서대 기상 하는 거예요.
네.
딱딱 하고 일어났는데 다 나와! 그래서 나가니까 너네가 그렇게 콩청대 먹고 싶단 말이지. 콩단을 한 여섯 단을 이제 내렸는데 큰 거로. 어, 북한 군에서 이제 콩청대 하게 되면 한 단에 보통 네 킬로그램 내지 다섯 킬로그램가 나온다고 보거든요. 그걸 지금 여섯 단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불을 확 질렀어요.
음.
다 먹으러. 이제부터 열두 명이서 앉았는데 다 먹으라는 거예요. 아니 밤인데 근데 후레쉬도 없고 새까마잖아요. 그 새까만데 불도 없이 다 먹으라는 거예요. 주워서.
아.
그 북한은 뭐 포장도로도 아니고 흙, 흙이잖아요. 다 흙바닥이잖아요. 거기다 불을 질렀으니까 돌멩이도 있을 거고 염소를 키우니까 염소똥도 있을 거고 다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먹기 시작하는데 어쨌든 다 먹었어요. 그걸 다 먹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정말 요만한 돌멩이 하나 없더라고요.
아.
예, 염소 똥아리도 동글동글한 콩처럼 다 콩인이라고 다 주워 먹다 보니까 먹다가 버리고 먹다 버리고 하니까 저는 거기는 빗자루 쓰는 것보다도 더 깨끗하더라고요.
네. 아. 저도 그런 거보다도 또 어떤 게 있었냐면요. 우리가 양성 받을 때 그 앞에 나무가 있었는데 쫌복숭아 나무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칠월 달쯤 되니까 이렇게 쫌복숭아들이 익기 시작하기, 갓 익기 시작한 게 막 도롱도롱 달렸는데 애들이 배가 고프다니까 그걸 다 뜯어먹은 거예요.
네.
초토화시켰어요. 그 전체를 다 없이 치웠어요.
아.
근데 저녁에 직일근무를 섰는데 애들이 직일근무 섰는데 지금 저는 그 사관장 연락병이 돼가지고 들어가서 사관장 옆에 가서 지금 이 군 그 혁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지금 강약을 놓고 지금 닦고 닦고 신발테를 닦고 이러고 다음 날에 에, 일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아. 음.
근데 서대장이 자면서 됐다 가서 자라 이래가지고 딱 나오다가 배가 고프니까 지길고문대 가서 지길타게 지길병하고 앉아서 이야기 말저말하다 야 우리 복숭아 뜯어 먹자 해갖고 얻어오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복숭아를 뜯어다가 둘이 앉아서 바다닥 바다닥 먹었는데 복도고 밤이 열두 시 넘어가다 보니까 복도에서 아삭아삭 하니까 그 소리가 울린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서대장이 가만히 누워있다가 야 지길병 하니까 지길병이 뛰어들어갔는데 뭐했어?
아, 네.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하니까 저 복숭아 따서 먹었는데 근데 걔는 자기가 따먹었다고 하면 욕을 먹지만 내가 따먹었다면 연락병이니까 나는 감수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어 유진 씨가 따먹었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자기가 먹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저는 가만히 이랬다 서대장이 야 연락병 해서 또 제가 뛰어 들어갔어요. 그래 이러고 들어갔더니 저보고 하는 소리가 너 배고파? 아니요? 하니까 너 그래도 소대장 방에서 간식이랑 자주 먹는데 왜 다른 애들보다 그렇게 먹지 못해 그러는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이러고 앉아있다. 아니 복숭아가 맛있어서요. 그냥 이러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이제부터 나가서 제일 크고 제일 잘 익었다고 생각하는 복숭아 스무 알 따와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갔어요. 나가가지고 손떠듬 해갖고 제일 큰 복숭아를 스무 알 따고 소대장 드실 때 옆에서 또 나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또 열 알을 추가해서 서른 알 따갖고 들어갔거든요.
네.
딱 들어가서 소대장 동지 따왔습니다 했더니 이제부터 내 옆에서 그걸 다 먹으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큰일 났네요.
네, 맞아요.
지금 설장 거 스무 마리다 본인 거 열알을 가져갔는데.
지금 이렇게 엮어서 지금 그걸 뜯어 먹는데 소대장은 자고 있으니까 소리를 내면 안 되겠지 않을까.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그 세 알을 먹는 게 한 오 분 걸린 것 같아요.
네, 상상이 가요, 지금 제가.
네.
네.
그 소대, 그니까, 그 다음에 딱 소대장 잠들은가 해서 소대장 동지 하면은 앉아, 나 빨리 먹어. 그럼 또 바닥 먹다가 또 소대장 동지 하면 또 그냥 그렇 그래 한 열다섯 알 먹으니까 쉬더라고요.
네.
몇 번 불렀는데 그냥 자가지고 또 살금살금 나와갖고 아기나 소리 밖에 나와가지고 다 먹어치운 거예요, 그걸. 다음날 아침에 체해가지고 군의소에 한 삼 일 입원해 있었나.
복숭아에 이게 과일 같은데 체하면 큰일인데요, 그거.
네, 그래서 제가 삼 일 동안 입원해 있었습니다.
네. 아이고.
아, 그 생각도 나네요, 진짜로.
아, 그 근무서던 직일병이, 음, 여, 네.
네, 미안해가지고요. 그래, 근데 어- 어차피 먹은 것도 제가 같이 먹은 것도 사실이잖아요, 사실.
네.
그 다음에 그 애가 말한 것도 사실이고 그렇다고 내가 욕먹을 일은 없으니까 괜찮긴 괜찮았죠.
네.
대신 배가 불러서 그렇지.
음. 네, 지금까지 우리 유진 씨와 함께 북한군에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네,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네.
우리 북한에서 현재까지도 군복무하고 있는 군인들한테 이야기 한번, 뭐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저도 군사복무를 많이 해가지고 사실 군 형편 내 사실이 어떻다는 걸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사실 저는 허위사령부라는 데 있어가지고 군인들이 뭐, 어, 좀 조금 나은 생활을 했다고 보면 되는데 저도 오빠가 무료부에서 일해가지고 우리 오빠 부대에도 찾아가 봤어요. 근데 오빠네가 먹는 밥이랑 식사, 식사도 보면 염장무 삼형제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리고 진짜 숟가락으로 꽁꽁 다져서 세 숟가락밖에 안 되는 밥을 먹으면서도 그 사람들이 힘들게 무엇을 위해서 그 사람들이 그 십 년 동안 오랜 기간을 있어야 하는지조차 모르는 것 같아요. 그 정신교육이라는 게 참 무섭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 사실 지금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서 있는다 하기보다도 할 수 없이 그 생활을 그 체제를 지키지 않으면 자기가 죽어야 된다 이 두려움 때문에 그냥 나는 어, 끌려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는 누구의 눈치를 볼 것이 아니라 자기가 살고 자기가 행복한 삶을 위해서 때로는 이 목숨 건 탈북도 필요할 것이고 목숨 건 선택도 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살고 있는 삶이 사실 목숨 건 탈북을 하고 힘든 과정을 걸쳐서 왔지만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잘 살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여러분들한테, 그분들한테도 꼭 저처럼 행복한 삶을 위해서 올바른 선택, 그 선택을 빨리 해서 더 늦기 전에 후대들도 더 똑같은 삶을 살지 않도록 노력해서 여기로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 동기들도 제가 보겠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친구들 아직도 군사복무 하는 애들도 몇 명 있을 것 같아요.
네.
늦지 말고 빨리 와야지. 이렇게 전달해주고 싶어요.
네.
네.
인민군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탈북 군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어, 우리 유진 씨가 이제는 두려움을 떨치고 어, 하루빨리 대한민국에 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저도 역시 똑같은 마음으로 북한에서 지금 고생하고 있는 우리 군인들 하루빨리 자유 대한민국에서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